요즘 텔레비 보면은 지금 내가 박수를 천천히 치다가 빨리 치다가 내 멋대로 치듯이 이 뭐 공천을 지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. 도태우 공천했다가 취소했다가 공천했다가 취소했다가 그러되면은 지금 50살 이상 70세 80세까지 아는 사람 성철 스님 있잖아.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 하면 그 성철 스님도 여담 맞아야 되는데 그 말이 되는 거야 그거 지금? 산을 산이라 말해야지. 그럼 산을 논이라 그러나? 논을 산이라 말하나? 참 기가 차지 않는다. 그래서 과로하지 마라 그랬는데 하루에 3시간이라도 편히 쉬어라 했는데 도무지 뭐 비례도 하지 마라 했는데도 비례하지. 이제 비례 때문에 골치 아픈 일이 생길 거야. 10월 달까지 뭐 해라고 말한 것도 있는데 그것도 안 되지. 다 안 되는 거야.
국민의힘 이대로 가면은 앞으로 일주일, 지금부터 마찬가지야. 하루에 세 석에서 네 석이 떨어진다. 옛날에 정동영 후보가 잘못해가지고 일주일에 7씩 떨어진다, 10석씩 떨어진다 말했었지. 지금 딱 국민의힘이 딱 그 꼬라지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. Open primary 해라 해도 안 하고. 9월달에 내가 open primary 해라 그랬나? 너희도 10월까지 해라 했나? 안 하지. 10월까지 해라 그랬나? Open primary 해라 그랬는데 안 하더라고. 안 하고. 생생사사 흉악살인범 사형집행 해라 그랬는데도 안 하더라고. 그게 작년 10월달에 거의 막 끝나버렸어. 너희도 12월달에 그랬는데 12월까지 안 되고 끝나버렸고, 야당 입장에서는 겁먹을 일도 없고 겁낼 것도 없고 그래 돼버린 거야. 그리고 지금 3월달이잖아. 처음 대통령 하시고부터 한 3개월 동안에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, 200석 가능하다 그랬는데 지금은 지금 다 달려버렸어. <coughs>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요 했다가는 한명이한테 걸리면 한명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나 해서 선영 조지는 거가 똑같아. 이씨. 무슨 공천을 그따구로 하고 있어. 이씨. 그래놓고는 난데없는데가 저 반대쪽에 가가지고는 마음을 얻기 위해 가지고, 여러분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가지고 그 사람 공천 취소시켰습니다. 그러면은 이 개만도 못한 이 새끼지. 그게 이 씨발 그게. 그래서 사람이 어느 정도 이게 회사 가면 한 5년에서 좀 큰 회사 가면 5년에서 7년 사이가 되면은 자기 근본이 드러나지. 본능적으로 튀어나오는 게 있어. 또 하지 말아야 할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되면은 이거 경거망동하는 거야. 이거 사람 미치는 거야. 이거. 성질 스님 그 후배분들, 성질 스님 따님도 아직 살아 계시지만 불필 스님 도대 후보가 뭘 그렇게 크게 잘못했나 이거지.
국회에서 2018년도에 통과한 그 말을 2019년도에 올렸고 2019년도에 통과됐나? 하여튼 2018년, 2019년에 국회에서 다 통과된 거를 도태우 국회의원 후보가 그 말을 했는데 국회의원 후보는 잘못했다 그래. 그것도 야당이 잘못했다 그러는 게 아니고 여당 쪽에서 잘못했다 그러는 거야. 그 누가 그걸 옳게 보겠냐고. 성철 스님 이하 스님들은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한 성철 스님 잘못됐나? 산을 보고 논이로 한 놈이 잘못된 거지. 왜? 산하고 논하고 본 일이 없는 사람은 저기 산인지 논인지. 그러니까 중국말로 아버지하고 할아버지하고 말이 틀린데 처음에 잘 가르쳐준 사람이 있고 못 가르쳐준 사람인데 아버지를 할배로 가르쳐주고 할배를 아버지로 가르쳐주면은 뒤에 배운 사람도 말을 그렇게 해요. 웃음거리 되는 거지 그거. 아휴, 산을 산이라 말하면 벌 받습니다. 물을 물이라 말하면 벌 받습니다. 그러면 이 정상이 계산입니까? 북한에서도 그런 말 안 한다. 이씨. 에이. 그래서 똑똑한 사람보다는 현명한 사람이 필요하다 그랬잖아. 박근혜 대통령도 그랬잖아. 현명한 사람이 필요하다. 똑똑한 놈은 실수해. 똑똑한 사람은 지금 몇 사람, 박머라는 그 사람도 대통령 후보 혼자 독고다이 하다가 떨어졌지. 안머라는 사람도 남들 다 이치도리 말 안 돼. 그 사람 혼자 이치도리 말해가지고 점수 막 좋았었는데 남한테 자꾸 주는 바람에 대통령과 쭉 거리가 멀어져 버렸지. 기회가 올 때 국민이 아, 저 사람이 태양 같은 사람이다. 저 사람이 바람 같은 사람이다. 저 사람이 물을 품은 구름이다. 그러면 바람은 그냥 물을 품은 구름은 비 내려주면 얼마나 좋아. 그런데 비를 안 내려줘. 그럼 뭐 지나가 버리면 그 구름은 뭐, 아, 저거는 아닌갑네. 그럼 끝나는 거야.
산은 산이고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고 산을 산이라고 말하고 물을 물이라고 말한 게 죄가 되나? 한명회 이 손 안에 이소이다 그랬다가 나중에 부관 참시당했지. 세상에 내 손 안에 이소이다? <laughs> 택도 아닌 소리 하고 있어. 이씨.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혼자서 사방팔방을 다 볼 수 없잖아. 그러면 <clears throat> 과로하면은 한정이도 다 취하고 말 한 번 실수해가지고 국회의원 3명 될 사람을 떨어뜨리는 보다는 차라리 빨리 쉬는 게 나아. 귀에 말이 안 들어가는 거야. 자기하고 똑똑한 사람에게나 자기하고 한 급수 낮은 똑똑한 사람이나 그 사람한테는 말 듣고 자기보다 두 수 정도 내린 일반 국민이나 학력을 가진 사람 말은 귀에 말이 안 들어가는 거야. 세상은 많이 보고 많이 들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우물 안에 개구리는 개구리일 뿐이고 늑대가 들개가 온천지 돌아다니고 살아있는 거는 죽지 않고 살아있는 건 다 그만한 지혜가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야. 이번에 잘못되면 자유대한민국 진짜 없어. 지금 외국에서 한국에 와가지고 뭐 자유민주국가 수많이 이렇게 회의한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때는 한국이 부국강병해서 그래. 부국하고 강병하지 않으면은 약병이라면 그 사람 오지도 않을 거야. 부국하지만은 민주국가가 아니라면 오지도 않을 거야. 근데 대한민국이 통째로 지금 동충하초처럼 그냥 확 맛이 가고 있는 조정이 어떻게 하면 좋아. 성철 스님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 그랬는데 비유하자면 그랬는데 그 비슷한 도태후가 벌을 받으면 옛날에 그러면 이승도 장군 해병대 사령관 그분도 북한 군인을 주적으로 한다 하는데 그것도 그러면 야단 맞아야겠네. 개 같은 세상. 에이씨, 어느 새끼가 그따구 소리를 해가지고.
한 사람이 현명할 때는 이순신 장군의 밑에 자기 도와주는 사람이 이순신 장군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. 세종대왕도 마찬가지고. 근데 그 밑에 반대파가 이순신하고 정반대가 들어있거나 세종대왕이 정반대의 생각을 하고 들어있으면 일이 안 되는 거야. 조직권은 조져야 돼. 그래서 세종대왕이 왕노릇을 하면서 장백대를 친 사람이 두 명인가 있었잖아. 친구 하나 조졌고. 왕이 피접을 갔다 왔는데 개판 치놨어요. 그 친구를 조져버려 장백대를 조졌다는 거 아니야. 또 한 사람 치는 것도 있는데 딱 두 명을 장백대로 조진 일이 있는데 왕이라 하는 그런 자리인데 대안이 없는 거 아니야. 사람은 쓸 줄 모를 뿐이지. 한국에 똑똑한 사람 내가 볼 때 많아. 용인 사람도 많고 강건 사람도 많고. 근데 서지를 안 해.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. 오늘은 2024년 3월 19일 되겠습니다. 조금 열받았는데 뭐 내만 지금 열받았겠지 뭐. 내 휴대폰, 내 유튜브 보는 사람도 알면 고치면 되는 거고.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.